박서진이 또 한 번 진심을 전했습니다. 오월 십칠일 방송된 케이비에스의 살림하는 남자들에서는 삼천포의 효자 박서진이 부친의 건강을 걱정하며 진심 어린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가족이 아직 이사를 가지 못한 이유를 설명하며 가게와 배실로 인해 바쁜 일상을 고백했습니다. 특히 아버지의 팔에 파스를 붙여주며 팔은 괜찮나 넘어졌다고 했잖아라고 조심스레 묻는 장면에서는 다정한 아들의 면모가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화면에는 울퉁불퉁하게 부어오른 부친의 팔이 나왔고 박서진은 그렇게 배실 나가지 말라니까 결국 통발 밟고 넘어지신 거잖아요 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부친은 뼈는 괜찮지만 염증과 타박상으로 불편함을 호소했고 이전에 손가락을 다쳐 피부이식까지 받았던 사실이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걱정을 자아냈습니다. 박서진은 그때 배가 가라앉아 부모님 두 분 모두를 잃을 뻔한 사고까지 회상하며 지금은 연세가 드셔서 회복도 느리다며 배실에 대한 우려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같은 출연자인 은지원도 이러니 배실을 반대할 수밖에라고 공감하며 분위기는 뭉클해졌습니다. 방송을 본 시청자들은 박서진 진짜 속 깊은 아들이다. 가족을 위해 진심으로 걱정하는 모습이 너무 따뜻했다. 이래서 박서진을 좋아할 수밖에 없다. 눈물 날 뻔했다. 효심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은 드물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의 인간적인 매력은 그가 단지 무대 위 스타가 아닌 가족을 위하는 한 사람으로서 얼마나 진심을 다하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답별 여러분, 우리 박서진의 진심은 언제나 빛이 납니다. 앞으로도 그가 보여줄 따뜻한 이야기들 응원하며 함께 지켜봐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